안녕하세요, 레이지입니다. 오늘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는 것 같습니다. 어, 오늘은 좀 재밌는 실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뒤쪽에 보시면 어, 백오십삼 미터짜리 아일랜드 형태의 파쓰리 홀이 보일 텐데요. 어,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실험이죠. 실험. 네, 오늘 하고 싶은 실험은 어, 쇼티 과연 써야 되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우리가 쇼티를 쓰는 이유 뭘까요? 뭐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요. 사실은 컨택을 좋게 하기 위한 것도 있고요. 샷 메이킹을 그만큼 더 쉽게 만들어주기도 하고, 땅은 우리가 볼 때 평평해 보이지만 실제 그 undulation이 있잖아요. 이 작은 undulation들이 있기 때문에 보다 더 좋은 샷을 만들기 위해서 공을 띄워놓고 티샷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물론 이제 골프 황제 타이거 우즈 이런 말도 했죠. 어, 파쓰리 홀에서 쇼티를 사용하지 않는 것은 한타를 잃는 것과 같다. 네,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자, 그러면 쇼티를 사용하지 않는 이유, 네, 쇼티를 사용하지 않는 분들은 이유가 있더라고요. 네, 다 트라우마가 있으세요. 트라우마. 어떤 트라우마냐? 보통은 이렇게 약간 scooping이 생기는 것 같은 샷을 만들면서 어, 굉장히 캐리가 짧게 떨어지는 이런 샷, 아니면 약간 공이 떠 있다는 거를 의식하기 때문에 왼팔을 당기면서 왼쪽으로 많이 감기는 샷, 이런 샷들을 몇 번 해보고 나니까 이게 오히려 더 안 좋더라, 이렇게 생각하셔서 어, 쇼티를 안 쓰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말씀드린 이런 오류들은요, 사실은 티를 너무 높게 꽂았기 때문에 생기는 오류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쇼티를 좀 높게 꽂아 놓고 한번 샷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티가 굉장히 높아요. 네, 보시면은 거의 어, 셋업을 했을 때 헤드를 내려놓으면 헤드의 한 중앙 부분 정도에 어, 공이, 공의 중앙이 와 있는, 예, 그런 느낌 정도로 티가 높습니다. 근데 이제 어, 실제 필드에서는 잔디가 약간 좀 길고 좀 이렇게 깨끗하지 않잖아요. 약간 길기도 하고 짧기도 하고 막 울퉁불퉁하기도 하고 이러니까 어, 아무래도 그런 풀들보다 조금 더 높게 티를 꽂다 보면 이런 형태로 티가 꽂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요렇게 티를 꽂았을 때 샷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 티를 높게 꽂은 상태로 샷을 했더니 임팩트 포지션이 어, 보통 스코어 라인 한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라인에 임팩트가 들어가야 되는데 굉장히 높게 맞아요. 예, 굉장히 높게 맞기 때문에 공이 탄도는 엄청 뜨고요. 어, 비거리가 짧아지는 이런 상황이 생깁니다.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일반적인 경우죠. 자, 그러면 이번엔 티를 높게 꽂은 상태에서 어, 지금처럼 이렇게 위쪽에 타격되는 게 아니고 좀 정확하게 타격을 해보려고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식으로 샷을 하려고 하다 보면 약간 왼팔을 당기면서 약간 당겨치면서 왼쪽으로 도는 공들이 많이 나오게 돼요.
요런 식으로요. 예, 요런 식으로 조금 임팩트가 잘 들어간 것 같다 싶으면 어, 지금처럼 완전 공이 도는, 왼쪽으로 도는 이런 공들이 나오기 때문에 요런 트라우마를 가지신 분들이 티 쓰는 거를 좀 거부하시더라고요. 자, 그러면 이제 티를 쓰지 않은 상태에서 제가 세 개의 샷을 해보고요. 적정한 높이의 티를 꽂은 상태에서 세 개의 샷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티를 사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어, 샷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지금 이 테스트에 사용하고 있는 아이언은 미우라 티씨 이공일 아이언이고요. 샤프트는 스틸 파이버 아이 구십오 에스 샤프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첫 번째 샷 쳤는데 임팩트는 잘 들어갔고요. 약간 out-in에서 약간 페이드성 구질로 치고 있습니다. 거의 비슷하게 들어왔는데 어, 약간 out-in 궤도가 조금 더 시-, 생겨가지고 약간 더 왼쪽으로 간 것 같아요. 네, 지금 이렇게 티가 없는 상태에서 세 개의 샷을 했는데요. 사실 지금의 세 개의 샷은 굉장히 임팩트가 좋았고 정타에 잘 맞은 샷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티를 꽂은 상태에서 실제 세 개의 샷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제가 생각하는 적정한 높이의 티를 꽂은 상태에서 세 개의 샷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들어갈 뻔했어요. 들어갈 뻔했어.
네, 이렇게 세 개의 샷을 해봤는데요. 한번 비교를 좀 해볼까요? 자, 이렇게 지금 티를 쓴 샷과 티를 안 쓴 샷, 그리고 티를 높게 쓴 샷, 이렇게 세 가지를 좀 비교를 하고 있는데요. 티를 쓴 쪽이 볼 스피드도 확실히 좋게 나오고요. launch angle도 티를 안 쓴 것보다 더 높게 나오고 백스핀 양도 훨씬 많이 나옵니다. 하지만 비거리는 티를 안 쓴 것과 동일한 비거리가 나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탄착군에 대한 부분도 실제로 티를 쓴 게 티를 안 쓴 것보다 조금 더 어, 정밀한 그리고 정확한 샷이 가능했고요. 티를 높게 쓴 건 최악의 결과가 나옵니다. 일단 탄도가 너무 높고요. 스핀 양은 높아지지만 어, 캐리도 짧아지고 토탈 비거리도 짧아지는 그런 결과가 나오고요. 좀 왼쪽으로 당겨지는 이런 샷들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도 그런 트라우마를 가지신 분들은 티를 기존에 좀 높게 쓰시다가 어, 이런 미스샷들이 발생이 되면서 그런 트라우마가 생겼고, 그래서 지금 현재는 티를 쓰고 계시지 않는 경우고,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자, 그러면 티를 어떻게 쓰면 될까요? 쇼티 같은 경우 그냥 정말 잔디 바로 밑, 그러니까 흙 바로 위까지 꽂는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거의 땅에 닿을 정도. 자, 요 쇼티를 보면 요 위에 요, 요만큼 있잖아요. 요 평평한 부분, 요만큼만 땅 위에 올라와 있는 정도, 요 정도로 쇼티를 꽂으셨을 때 가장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다. 그리고 어, 나의 한 샷을 벌어줄 수 있다. 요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파쓰리 공략하실 때 기존에 좀 트라우마가 있으시더라도 티를 좀 꽂는 버릇을 들이시는 게 앞으로 장기적으로 보셨을 때는 훨씬 좋은 결과가 있을 거고요. 티를 너무 높게 꽂지만 않으시면 사실은 어, 굉장히 티를 쓰는 게 유리하다. 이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실제로 티를 안 꽂은 샷이 뒷땅이 없어서 데이터가 굉장히 좋은 거고요. 만약에 약간이라도 뒷땅이 나는 상황이 있었다면 티를 꽂은 쪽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저희 이지골프 피팅센터 찾아주셔서 어, 굉장히 바쁜 날을 보내고 있어서 굉장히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 앞으로도 좀 재밌는, 재밌고 유익하게 뭔가 좀 이렇게 영상을 좀 계속 찍어 보려고 하는데 사실 혼자 있다 보니까 좀 쉽지는 않아요. 그래도 좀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저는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